앞으로 한국국토정보공사 역할이 중요해지겠네요.
그렇죠. 그러한 한국국토정보공사가 곧 창사 40주년을 맞이하는데요. 이를 기념하면서 오늘 시민들을 위한 감성음악회를 준비했습니다.
네.
홍영아 홍보팀장에게 더 자세히 들어보시죠.
저희가 올해 7월 1일이 되면 창사 40주년이 됩니다. 지역 사회에도 다양한 문화 활동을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면 좋겠다라는 그런 소박한 취지가 담겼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한국국토정보공사가 주민들과 좀 더 가까이에서 소통하고 싶고 또 주민들을 위해서, 국민들을 위해서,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공공기관이라고 인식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공사 창사 40주년을 맞아 마련된 이 LX 감성음악회를 찾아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. 먼저 공연에 앞서서요, 오늘 행사를 마련해 주신 분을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. 한국국토정보공사의 박명식 사장님 이 자리에 와 계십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인사 말씀을 한 말씀 부탁드렸었는데요. 오늘 이 자리는 지역 주민 여러분들이 주인공인 자리라 네, 인사 말씀은 안 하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. 여러분들을 위해 올곧게 마련된 무대이니만큼 마음껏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내가 만일 못 본 채 목중거리 되거든 보고 치고 보고 치고 쑥대 머리 아리랑 고개 넘어.
몽중에 한국국토정보공사와 지역주민 여러분들께 골고루 나눠드려서 여기 오신 분들 모두 부자 되게 해주세요.
A dark and love is all that I can give to you. 한 번 더. Love is more than just a game for two. 일러보게 일어나보게 12달의 얘기를. 6월이라 보리밭에 황금 물결 넘실넘실 이 고운이 즐겁지 않은가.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닌가. 아름다운 전주.
저희 공사가 지금 전주 혁신도시로 이사 온 지 2013년 11월에 이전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역 주민들과 조금 더 가까운 거리에서 소통하고자 오늘 LX 감동음악회, 감성음악회를 마련을 했는데요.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기다리는 시간이 아닐까 싶어요. 근데 <laughs> 네, 사장님 하나만 추천 부탁드릴게요. 오늘 가장 큰 행운은 과연 어떤 분에게 돌아갈까요? 오, 예.
994번, 994번.
994번 계십니까? 994번. 네, 여러분 축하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